<clears throat> 이 민주주의라고 하는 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가 간 경쟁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된 것 같습니다. 국가 구성원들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게 하는 것은 자율성과 민주성이죠. 민주적 역량에 따라서 국가 경쟁력이 결판나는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민주주의는 여러 영역에서 이제 현실화되긴 하지만 사실 국회가 아주, 아주 모범적인 공간이기도 합니다. 국민을 대표하는 대의기관이죠. 그래서 국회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민주주의에서는 팩트가 중요하죠. 예를 들면 사람은 주어진 정보에 따라 판단하는 존재인데 가짜 정보가 주어지면 제대로 된 판단을 하기 어렵고 그게 결국은 주권자들의 주권 행사의 왜곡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민주주의에서는 팩트가 중요해요. 그래서 물론 언론도 그런 측면에서 존중받죠. 정론직필하는 게 언론의 본질적 기능이고 그게 민주주의 발전에 크게 기여하기 때문에 어떤 제4부라고 입법행정사법에 의한 제4부라고 평가되기도 합니다. 인정받고 보호받고 또 그 점에 따른 혜택을 누리죠. 물론 그만큼의 책임도 져야 될 겁니다. 그런데 제가 뭐 얘기를 길게 하는 이유는 이 국회에서 의사결정을 할 때 진실이 무엇이냐, 팩트가 뭐냐를 발굴하기 위한 각종 행위를 합니다. 예를 들면 뭐 청문회든 국정조사든 뭐 이런 활동을 하죠. 그런데 이게 최근에 제가 보니까 국회의 권위가 훼손될 만큼 명백한 거짓말을 하거나 아니 뭐 이유도 없이 출석을 안 해서 국회의 권위를 무시하거나 이런 게 너무 많은데 이거는 그게 뭐 여에 유리하든 야에 유리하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국가의 핵심 기구로서의 헌정 질서를 구성하는 핵심 기구로서의 국회의 권능, 권위에 관한 문제죠. 국회 위증 고발 사건들이 너무 적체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국회 위증 고발 사건에 대해서는 그게 진실인지 허위인지 정당한지 부당한지를 신속하게 가려줘야 이 국회가 국회로서의 역할을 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각별히 좀 챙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국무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민주주의의 핵심 가치인 진실과 국회의 권위, 그리고 행정의 투명성에 대해 발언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수호를 위한 국회 위증 엄단과 헌정 질서를 확립하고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